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와, 여기를 올라가야 됩니다. 예! 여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촬영하기가 좀 힘듭니다. 네, 여기 엄청 가는, 가는 사람 오는 사람 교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와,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땀이 송글송글 맺힙니다. 아, 이곳은 쿠푸왕의 무덤입니다. 아, 우와, 돌들이 보이나요? 우와, 보십시오. 땀이 송글송글 맺혀있죠? 아, 인부들이 가는 이게 통로랍니다. 삼천 년 전에 인부가 가는 길을 제가 똑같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옆에 돌멩이를 한번 보십시오. 우와. 아, 아, 네, 교행을 해서 이 좁은 길을 부딪혀가면서 사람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아, 네. 아, 저기 천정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입니다. 제가 올라온 길이고요. 사람들이 지금 많이 내려오고 있죠? 아, 이곳은 쿠푸의 무덤입니다. 아, 아, oh my God. 네. 마지막을 향하여 땀을 뻘뻘 흘리면서 걷고 있습니다. 네. 지금 온몸이 땀으로 젖었습니다. 보이나요? 땀방울이? 아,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자, 사람이 왜 저렇게, 아, 아, 저 밑을 보십시오. 제가 올라온 길입니다. 오, 아, 땀이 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아, 야, 자, 이곳은 쿠푸왕의 무덤입니다. 쿠푸왕의 무덤.
네, 그래서 길이 막히는 거야. 이게 다예요? 네. 아니, 안에 들어갔다니까. 석관, 석관, 석관.
석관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석관. 아니, 아니요, 석관 있는 자리로 가야지.
아우, sorry. Sorry, sorry. 아, 아, 땀이 찜질방 온 느낌입니다. 아, 이것 좀 보십시오. 아. 네. 마지막 석관 입구입니다. 네, 이 좁은 길을 몸을 부딪혀가면서 교행을 하고 있습니다. 내려갈 때는 뒤로 내려가야 되나 봅니다. 자, 내려가는 사람들이죠. 네. 이거, 자, 자, 자. 아, 자, 자, 자. 아, thank you. 아, 다시 포복에 있겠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다시 무덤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고개를 숙이고 가죠. 네. 이곳은 허리를 펼 수가 없습니다. 네, 드디어 왔습니다. 아, 따뜻합니다. 후, 이것이 이것이
쿠푸왕 발견됐던 석관이에요.
쿠푸왕의 미라가 발견됐던 석관이랍니다. 아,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없네요. 아무것도 없죠? 그냥 석관만 있습니다. 아.